배다연 기자는 홈플러스는 중소맥주회사 판로 지원과 국산 맥주 다변화를 위한 지역 맥주 시리즈 일환으로 동빙고 맥주를 선보인다고 구일 밝혔다. 동빙고 맥주는 지난해 여름 해운대 맥주에 이어 서빙고 맥주, 평창 맥주 등을 연이어 선보이며 지역 맥주 열풍을 주도해온 코리아 크래프트 브류어리 케이씨비의 신상품이다. 국내 맥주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없던 복에일, 보크에일 스타일로 독일식 밀맥주 위 풍미를 재현한 동빙고 맥주는 기존 밀맥주 대비 세 배 이상의 몰트를 사용했다. 국산 맥주 중 가장 높은 알코올 함량 팔 점 오 퍼센트과 묵직한 바디감, 카라멜, 초콜릿, 바나나 등의 풍부한 과실향을 갖췄다. 가격은 병 삼백삼십 밀리리터 당 오천구백 원이다. 이번에 선보이는 동빙고 맥주는 복에일의 대표격인 독일의 아이스복, 아이즈박 맥주 전통 제조 방식을 재현, 표면에 생기는 살얼음을 걷어내는 방식으로 수분은 날리고 알코올 도수를 높였다. 추위를 잊게 할 만큼 도수가 높으면서도 풍미가 깊고 목넘김이 부드러운 게 특징이다. 이름은 살얼음을 이용한 맥주 제조 과정이 조선시대 얼음을 보관하던 동빙고의 일면을 연상케 해 동빙고 맥주라 칭했다. 한편 이번 동빙고 맥주 출시는 지역 맥주가 라거 맥주 일변도에서 벗어나 수입 맥주에 대응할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데서 의미가 깊다. 강원도 특산물을 재료로 쓴 평창 맥주와 국내 소비자들이 쉽게 만나볼 수 없던 복에일 스타일, 동빙고 맥주 등 재료, 제조 방식의 특별함을 더한 지역 맥주로 다양성을 더했기 때문. 이에 홈플러스는 앞으로 케이씨비를 비롯한 중소맥주 회사들과 협업해 지역 맥주 다양하게 선 보이는 것은 물론 프로모션 및 홍보 활동을 통한 판로 지원에도 앞장선다는 방침이다. 연병열 홈플러스 차주류팀장은 동빙고 맥주는 색다른 맛과 독특한 제조 방식으로 지역 맥주의 다양성을 확대하고 고객 선택의 폭을 넓혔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며 앞으로도 소규모 맥주 제조사들과 손잡고 특색 있는 맥주를 지속 발굴해 지역 맥주 라인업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말했다.